풍경을 따라서 걷다 보니까 표지판이 있네요. 저는 A 코스로 갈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간이 시간인지라 해가 무척 강하기 때문에 어, 선글라스 꼭 챙겨 오시고요. 가능하면 시간대 고려하셔서 뭐 양산이나 모자 같은 거 챙겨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너무 더워갖고 옷을 벗긴 했는데 햇살이 너무 강해서 타기 싫으신 분들은 얇은 뭐 셔츠 가디건 이런 거 챙겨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gasps> 오. 아니 지금 보이세요? 물 색깔이 말도 안 돼요. 이게 뭐야 대체? 와. 어, 이거 물 색깔 보이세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게 정말 인간적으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بله. ما اومدیم دیگه به سمت این دریاچه رفتیم دیگه.
Oh my God. 여러분, 이것은 정말 오엠지입니다. 와우. 제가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다는 거를 믿을 수가 없어요. 아, sorry. Oh my God. 아, 정말 너무 초현실적이다. 어떻게 이러지?
여러분, 여기는 귀찮다고 skip할 그럴 곳이 아니에요. 와, 여긴 진짜 꼭 오셔야 됩니다. 아, 아, 너무 예쁘다. 어떻게 진짜 요정, 요정의 숲. 와, 진짜 이런 곳이 세상에 진짜 있구나. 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지금? 어. <laughs> 어. 여기 플리트비체는 어떻게든 일정을 짜서 한번 방문을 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아니, 너무 와, 이건 이 세상이라고는 믿을 수가 없는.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Sorry.
આ લટકાવવાનું તો લટકાઈ જઈશું પેલા આંટી જોઈ રહેલા છે.
어. 와, 진짜 이건 말도 안 된다.
지금 플리트비체를 가볍게 한번 걸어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얼마나 카메라에 담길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이세요? 하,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입틀막 view. Wow. 제가 조금만 더 일찍 와서 시간을 넉넉히 잡고 아, 트레킹을 시간을 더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정말 너무 좋았을 텐데 지금 너무 하, 억울해요. 아니야, 버스가 늦게 도착한 건 내 잘못이 아닌데 내가 지금 어, 어떡해. 어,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내가 이걸 이렇게 짧게 보아야 한다는 게 아, 제발. 여기 오리 친구가 이 예쁜 물에서 헤엄치고 있어요. 귀여워. 안녕. 안녕. 아, 진짜 괜히 내가 다 억울하다. <laughs> 너무 예쁘다. 여러분, 오리가 헤엄치는 거 짱 귀여운 거 아세요? 아, 왜 갑자기 오리가 이렇게 귀엽지? 여기 있으니까 다 너무 예쁘다. 저기 또 오리가 있어요. 오리 안녕? 오리 친구 안녕? 안녕, 오리 친구. 아주 목욕을 하느라 바쁘군요. 하, 나도 이런 물에서 목욕하고 싶다. 여기는 무슨 날아다니는 실잠자리도 색깔이 되게 예뻐요. 제가 사진 찍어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이가 없어 좀. 무슨 이 잠자리가 왜 이런 색이야? 약간 이런 느낌? 안녕. <laughs> 음, 나 너무 신났다. 아, 정말 공중파 같은 발언을 하자면 이것은 정말 천혜의 자연 경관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이게 인간의 손이 굉장히 오랫동안 닿지 않은 숲이라고 들었는데요. 제가 만약에 문득 숲길을 헤매다가 이런 곳을 발견하면 정말 어디 무슨 요정의 숲 같은 걸 침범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막 경외심이 들 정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저는 굉장히 빠르게 지금 A 코스를 다 돌았습니다. 아, 이제 저쪽으로 더 가면 이제 B, C 뭐 이렇게 계속 코스가 계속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도착해서 한 시간을 걸어서 들어왔거든요. 아, 제 버스가 두 시간 뒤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는 돌아가야 돼요. 내가 걸어 들어온 한 시간을 다시 한 시간 동안 걸어 나가야 이 버스를 탈 수 있는 거죠. 자그레브에 갈 수 있는. 아, 더워. 아, 진짜 너무 덥다. 이걸 누구한테 억울함을 하소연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아까 돌아오는 더 늦은 버스가 있나 검색해보니까 그것도 없더라고요. 누구를 탓하나, 내 잘못이지. 미리 예매를 안 한 내 잘못이지. 저는 다시 살살 걸어서 내려가고 있고요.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이걸 두고 내려가려니. 네, 죄송하지만 내려가는 길에는 최대한 영상을 찍지 않겠습니다. 제 눈에 많이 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좀 봐야죠. 어, 너무 어, 눈물.
아, 네, 다행히 출구를 잘 찾아서 버스 시간 전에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에서 내려왔습니다. 후, 그래서 잠깐 앉아서 쉬고 있어요. 아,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또 오늘 플리트비체를 다행히 갔다 왔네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너무 잘 아무런 문제 없이 입장할 수 있었고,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초입부터 공원이 너무 아름답고, 어, 강아지를 데리고 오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되게 오늘 정말 너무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자꾸 계획대로 되지? 아무것도 계획을 안 하고 왔는데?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내가 여태까지 그렇게 여행 계획을 힘들게 고민하고 이랬던 적이 있었던 그 과거들은 무슨 의미가 있었나 하는 생각도 좀 <laughs> 들고, 내일 플리트비체 가야지 이러니까 막 플리트비체가 가죠. 성벽이나 올라가야지 이렇게 성벽이 막 올라가죠. 근데 계획하고 갔을 때보다 보통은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것 같아서 아무튼 오늘까지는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숙소로 돌아갈 거고요. 내일은 슬로베니아, 슬로베니아로 국경을 넘어서 류블라냐로 갑니다. 류블라나에 가서 거기도 이제 블러드 호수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호수가 있다 그래서 블러드 레, 블러드 레이크? 그쪽으로 가볼 생각이에요. 아무튼 같이 계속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힘드네요. <laughs> 버스가 안 와. 제가 저기에서 내렸어요. 여기 entrance one 옆에 있는 오두막 같이 생긴 데서 내렸고, 여기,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그리고 지금은 길 건너편에 여기 또 반대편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여섯 시 십오 분 차였거든요. 아, 여섯 시가 아니라 네 시 십오 분 차인가? 아무튼 십오 분 차였는데 지금 삼십 분이 넘었는데 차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슬슬 어떤 여기가 아닌가? 이러고 있었는데 어떤 직원분이 오셔갖고 Guys, can I see your ticket? <laughs> 어, 티켓은 보여드렸는데 여전히 버스는 안 오고 있다. 이런 일이 왠지 드물진 않은 것 같다. 여러분도 놀라지 마시라. 전 그냥 계속 기다릴게요. 직원이 일단 티켓을 확인을 했으니까 뭘 갖다 주겠지, 버스를. 그래서 지금 저 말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다 갈 길을 잃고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자그레브 도착을 했는데요. 호스텔로 가려고 트램을 이제 익숙해졌다고 아주 당당하게 탔는데 뭔가 풍경이 이상해서 보니 반대로 가고 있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무튼 그래서 <laughs> 지금 좀 잘 모르겠어요. 티켓까지 아주 잘 끊었는데 이거를 새로 사야 되나? 새로 사야 되겠지? 여기 뭐 트램 환승 이런 거 없나? <laughs> 아무튼 여기에 트램 정류장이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육 번 트램을 다시 타고 반대로 가야겠다. 음.
저기 멀리서 육 번 트램이 제대로 오고 있습니다. 저걸 타면 됩니다. 티켓! 이게 먹히나? <laughs> 일단 다시 탔어요. 이번엔 제대로 가고 있는지 한번 구글맵을 보면서 갈게요. 트램을 탈 때도 구글맵을 봐야 되다니 정말. 아.